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옴니버스 한국사입니다. 귀방의 역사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귀방 문화에서 보이는 생활 도구라든가 무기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전해져 내려왔는가, 혹은 어디서 모티브를 따왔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고조선이라고 학계에서 말하고 있는 하가점 하층, 즉 기원전 이천오백 년 전서부터 기원전 천사백 년 전까지 유지됐던 그 문화가 되겠습니다. 신석기 문화였는데요. 왼쪽에 보는 그 지도처럼 도식을 그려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산 문화는 지금의 요녕성 서부, 그리고 요서지방, 그 다음에 하북 북부 쪽까지 확장되어서 천백여 년 동안을 유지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옥기 문화가 계속 서남쪽으로 진행됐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옆에 그림과 같이 산서성 쪽하고 하서 회랑을 통해 가지고 내려갔습니다. 그 거의 같은 시기에 앙소 문화라는 문화 자체가 하남성에서 출발했습니다. 그 문화도 역시 장구한 기간 동안에 하남 지역과 섬서 지역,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강숙이라든가 이쪽 지방으로 번져나갔는데, 그 중첩되는 지역이 바로 산서성 지역입니다. 저번 시간에 언급드렸습니다마는 성묘 문화가 대표적인 문화로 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북방 문화의 옥기 양식과 남방 문화의 채도 등 생활 양식이 서로 접합되는 지점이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하가점 하층 문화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삼족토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항아리, 그 다음에 돌도끼, 그 다음에 돌화살촉, 뼈바늘 이런 것들이 발굴이 됐습니다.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삼각토기입니다. 이 토기가 지속적으로 어디까지 이어져 내려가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하가점 상층입니다. 하가점 하층은 동북인들, 즉 소남산 유적 등 북부 지역에서 쭉 서남쪽으로 내려왔던 사람들이 홍산 문화 지역에 모여들어서 찬란한 옥기 문화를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비씨 천사백 년까지 유지되다가 다른 종족이 하가점 문화를 공격을 하고 정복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청동기 시대 때 오르도스 지역에 머물던 주계구 문화인들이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동북으로 확장을 해서 하가점 하층 문화를 정복한 사실들이 묘장 갱터에서 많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림과 같이 하가점 상층 문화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거의 같은 시기에 유영자 문화로 대표되는 비파형 동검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한국식 동검이라고 얘기하는데, 하가점 상층에 비해서 유영자 문화 등 비파형 동기를 사용하는 민족은 좀 더 화려하고 하가점 하층 혹은 홍산으로부터 물려받은 그런 문화들을 간직하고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유물들을 남겨놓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하가점 상층인들이 요녕성과 내몽골 쪽에 존재하고 있었을 당시에 하나라가 있었고 상나라가 하나라를 누르고 왕국을 세웠습니다. 포커스를 하가점 상층에 집중한다 그러면 하가점 상층 문화는 어떤 유물들을 남겨놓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처럼 하가점 하층 문화의 유산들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삼족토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발달이 되었고, 고배들과 항아리, 돌도끼, 그 다음에 돌화살촉들과 함께 청동기가 대량으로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발굴된 여러 유물들을 보면은 청동 단검이라든가 청동으로 된 칼집들 같은 것이 발굴이 되었는데, 비파형 동검과 공병식 동검이 같이 발굴이 됐습니다. 방패와 칼집과 도끼, 화살촉, 그 다음에 극이라고 하는 꺽창 이런 것들이 발굴이 됐고, 또 특이한 것은 청동으로 된 투구들이 발굴이 됐습니다. 가운데서 보는 이 투구들이 하가점 상층에서 발굴된 투구들입니다. 고조선식 투구도 있고, 투구 위에 그 동물 문양을 한 흉노식 투구도 같이 발굴이 됐습니다. 또한 그 전차의 확산으로 인해서 하가점 상층 문화에는 마구들이 발굴이 됐습니다. 재갈이라든가 말방울이라든가 말고삐거리, 멍에 이런 것들이 발굴이 됐고, 북방의 청동기 문화는 카라스쿠라는 곳에서 유래한 청동기 문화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강조해야 될 것은 바로 하북 군도산 유역에서 발굴된 산융의 묘지와 유물들입니다. 이 옥황묘라고 하는 지역에 산융이라고 특정할 만한 집단의 무덤이 거의 삼백여 기가 발굴이 됐습니다. 흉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동복도 발굴이 됐고, 항아리, 단검, 제사 유구들이 발굴이 됐습니다. 게다가 금으로 된 표범 양식까지 발굴이 됐습니다. 실제로 이 산융은 요순임금 때부터 등장하는 부족입니다. 이 산융이 바로 고조선의 일파입니다. 상당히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고 숙신과 함께 제일 오래된 부족입니다. 귀방을 얘기하기에 앞서서 사서의 기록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나라 무정 때 귀방을 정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원전 십삼 세기 전에 귀방은 섬서성 중부지역에 연, 연안이라는 곳에 중심을 두고 귀방이 성립이 되었었는데, 상나라를 못살게 굴었기 때문에 상나라 무정왕, 즉 고종이 귀방을 정벌했다고 되어 있고 삼 년 만에 그들을 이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환단고기 단군세기에도 제이십일 대 소태단군 기록에 은왕 무정이 귀방을 쳐서 이긴 후에 삭도 영지국을 침공하였으나 조선에게 대패했다고 얘기했고, 이때 은나라가 화해를 청하면서 조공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무려 비씨 천이백구십일 년이 되겠습니다. 이 년이 지난 비씨 천이백팔십구 년에 욕살 고등이 귀방을 멸망시키니 양은국 사신들이 조공을 해왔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고등이 우연한 임명을 청하니 마지못해 수락하고 두방루라고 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 고등이 바로 색족입니다. 시기적으로 상나라가 생기기 이전이자 고조선 이천 년 중에 천 년이 지난 후에 색족이 고조선의 단군이 되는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색족은 서쪽에서 온 무리들을 얘기를 하거나 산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귀방이라는 그 민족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는가 하는 것을 잠깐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어, 리가의 문화를 형성한 융족이 되겠습니다. 아래에서 보시는 생활 유물들 토기를 보면 하가점 하층 지역에서 삼족 토기와 항아리들과 같은 유물들이 발굴이 됐는데, 이런 모습들이 거의 천년이 지난 주계구 문화, 또 거기서 이삼백 년이 더 지난 리가의 문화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단지 바뀐 것은 주계구 문화와 리가의 문화에서 마찬가지로 청동기가 전쟁에 쓰였다는 것입니다. 위에 그림을 보면 섬서성 중남부의 이가의 문화라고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북쪽에는 원래 주계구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귀방이라고 했는데, 이 귀방과 상나라 무정왕과의 싸움이 치열했었고, 이것 때문에 귀방이 서쪽으로 옮겨간 원인이 됩니다. 이 귀방의 동북쪽에 바로 산융이 있는데, 위치적으로 봐서 이 산융은 바로 고조선인 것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가의 문화에 삼족토기가 등장을 하죠. 서과거라고 해서 이 문화도 삼족토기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유림 지역에서도 삼족토기가 이어지고, 주계구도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토기가 항아리와 삼족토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봐서 동북쪽에 있던 홍산문화를 이은 하가점 하층의 문화를 따랐다고 보여집니다. 귀방이란 민족에 대해서 설명한 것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방은 상주시대에 중국의 서북방에 살았던 소수민족으로 그 활동은 급총, 주서, 역경, 산해경, 죽서기년, 사기은본기와 소우정이라고 불리는 상나라, 주나라 각골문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비사막 남쪽 지역에서 여러 차례 발생해서 귀방을 토벌하는 대규모 전쟁이 은나라와 있었고 주나라와도 있었습니다. 각골 조각에는 귀방이 멀리 도망가서 이주했다고 기록되어 있고, 역사서에는 흉노의 북쪽과 강거 북쪽에 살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은천이라든가 감숙성 지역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춘추시대에는 적적 이후로 정령이라고도 칭하고, 산해경에는 정령, 사기 흉노열전의 정령, 한서 소무전의 정령, 위략 서융전의 정령, 양한시대에는 설륵으로 칭한다고 했습니다. 한서에는 철륵이 바로 회흘로 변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귀방이 나타나게 된 때는 어, 비씨 천삼백에서 천사백 년 전이니까 상나라가 생기기 이전에 하서 회랑을 이용해서 섬서 지역으로 진입을 했고 오랫동안 활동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청나라의 학자인 그 왕국유라는 사람이 귀방 허뮨고라는 것을 기술하였는데, 귀방은 아시아 고대의 소국으로서 현재 섬서 서북부, 산서 북부와 내몽고 서부, 고대에는 상나라의 골칫거리였던 중국 북방의 유목민족 하나로 정의를 했습니다. 상나라 무종, 즉 고종이 귀방을 이기는데 삼 년 걸렸다고 했습니다. 이 방이란 뜻은 소국이라는 개념을 가진 뜻이었다고 합니다. 기록을 보면 상나라 무울 삼십오 년인 비씨 천백일 년에 계력이 설악하에서 활동하던 귀융을 정벌해서 그 두목 이십 명을 사로잡았다고 기록해 있고, 주나라 강왕 이십사 년인 비씨 구백구십육 년에 귀융과 전쟁을 벌여서 전차 백 대와 적군 만 삼천팔십일 명, 당시 귀융의 수도였던 리가의 유적지를 없애자 귀융은 섬남으로 도망가서 춘추전국 시대 때에 적적이 돼서 중국의 재앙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노나라 성공 십육 년인 비씨 오백구십삼 년에 지인이는 적적 갑씨와 유씨를 멸망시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귀융과 적적은 같은 민족 그룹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나라 시대 때 흉노를 얘기하기를 아주 상고 시대 때는 훈육이라고 불렀습니다. 훈죽이라고도 했고요. 요순 시기 때는 훈육, 산융, 허뮨 등으로 불렸고, 하나라 시기에는 훈죽, 상나라 때는 귀방, 주나라 때는 곤이, 엄윤, 춘추시대 때는 융저, 전국시대 때는 호나 흉노, 이어서 한나라 시대 때는 흉노라고 불렸죠. 이전 시간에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어, 북위서에는 고구려인을 허뮨이라고 불렀습니다. 일본서기에는 백제인을 일컬어서 허뮨이라고 불렀습니다. 즉 고구려와 백제가 상나라 시기, 하점 상층 시기에는 산융 혹은 허뮨, 훈육 중에 하나였음을 알 수가 있고 서방에서 온 민족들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